안녕하세요, 만천입니다. 만화 와, 멋쟁이 딱정벌레다. 이야, 와, 자, 오늘은 바로 구독자 표본자랑 시간입니다. 오늘은 딱정벌레 하면 이제 많은 사람이 떠오르지만 바로 이분도 떠오르죠. 송민규님이 오늘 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민규님.
안녕하세요.
자, 이게 우리가 알고 있는 이게 학명이 어떻게 되죠?
네. 네. 콥톨라브루스 얀코우스키입니다. 네.
양코스키 멋쟁이 딱정벌레.
네.
이게 우리나라에 이 양코스키가 아종이 총 어떻게 되나요?
네. 지금 이제 유효하다고 보는 아종은 총 여덟 아종입니다.
아, 여덟 아종.
네.
그 원아종은 원아종이 있을 거 아닙니까?
네.
아, 이게 원아종인가요?
네.
아하, 이 원아종은 지역이 어느 정도 돼 있나요, 도대체?
이제 얀코스키 원명아종 모식산지는 이제 러시아 연해주인데요.
예. 아.
이제 뭐 북한부터 서울, 뭐 우리나라 이제 중부지방까지 전부 다 같은 아종으로 보시면 됩니다.
아, 그러니까 서울이나 경기도 이쪽은 전부 다 원명아종.
네. 네.
아하, 그렇군요.
특히 이 표본을 가져온 개체는 수리산입니다.
음. 아, 수리산. 아, 아.
네.
바로 지역권이에요.
네.
사시는 근처.
네.
음, 특징은 가슴이 불그스름하고 전형적인 멋쟁이 딱정벌레네요.
네. 전형적인 멋쟁이 딱정벌레입니다.
완전히 전형적인 멋쟁이 딱정벌레를 보고 계십니다.
네.
이것이 바로 원명아종 양코스키, 양코스키.
네. 네.
자, 그럼 바로 그 옆으로 한번 가볼까요?
네네.
아, 요것도 약간 비슷한데요, 뭔가?
아, 네. 완전 비슷하죠. 근데 이거는 진도에서 잡히는 진도엔시스.
예, 예, 예. 아!
네.
아, 진도에서만.
네. 얘네는 솔직히 이제 색깔이나 외형적인 특징으로는 잘 눈에 안 띄는데요.
음.
근데 이제 뭔가 차이가 있으니까 아종이 지정됐겠죠? 그 특징이 바로 뭐냐면은 이제 뭐 다리 길이, 더듬이 길이 이런 걸 다 측정해가지고
음. 예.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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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 지역 아종은 이렇게 다르다 해서 몇백 개체를 위해 다 재봉해서 등록된 아종이요.
아, 예.
사실 외관상으로는 티가 잘 안 나지만, 네, 반박이 불가능한 아종이죠.
예, 그러네요. 약간 뭐, 굳이, 예. 예. 어차피 뭐 섬이니까 더군다나.
네.
근데 약간 뭐, 땡글땡글한 것 같기도 하고, 쭉쭉 뻗진 않고 약간, 예, 예, 예.
네, 조금 그쪽에 느낌이 있는데 이걸 뭘로, 말로 형용하기 어려운 그런 게 있습니다.
예. <laughs> 바로 이것은 그러면 콥트라부스 양코스키 진도엔시스.
네. 진도엔시스입니다. 네.
진도에만 있네요, 그러면요, 이건요.
네, 맞습니다.
진도를 벗어나면 진도엔시스가 아닙니까?
네, 그렇게 보는 게 맞습니다.
아하, 그렇군요. 야, 여러분들은 바로 이제 진도, 진도 가서 이 멋쟁이를 잡으면은 바로 그러면 만천도 나중에 진도에 가서 한번 진도엔시스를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그 옆에로 한번 살짝 가볼까요?
그 옆에는 이제 부산 누스라고 부산 멋쟁이 딱정벌레.
아하, 요것도 뭐 이렇게 특별히 요쪽 거하고 비교했을 때, 예, 예.
예, 크게 네, 차이는 없지만 얘네는 그래도 이제 점열이 좀 촘촘하고 이제 네, 촘촘하고 이제 옆에서 이제 이 실물로 보면은 잘 모르는데 다른 이제 서울이나 진도 아종보다는 점열이 좀 희미합니다.
아, 그래요? 오, 예, 예, 예. 아하, 이게 지금 카메라가 거기까지는 못 잡아주고 있는데, 아이가 희미하고, 예, 예,
네, 볼륨감이 없이 좀 뭔가 있, 있는 둥 마는 둥 한 자국만 보이는 그런 정도이면서 가슴이 좀 보라색 가까운,
예. 아, 부산께.
네,
아, 그러고 보니까는 진짜 이게 여기가 거의 뭐, 예?
있는 둥 마는 둥한데 또 촘, 촘촘합니다.
예, 그러네요. 이쪽은, 어, 이쪽은 약간 좀 이렇게 좀 우둘우둘한 게 확실히 보이는데, 예, 예, 예.
그리고 좀 여, 여백이 있는데 점열이 부산 거는 좀 촘촘합니다.
아, 아, 얘들은 우둘우둘한 게 적은 대신에 좀 촘촘하다.
네.
아하, 그런 특징이 확실히 있군요. 이것은 그러니까, 음, 이것은 바로 아, 부산우스, 부산 지역에 주로 있는 그 아종.
네. 부산우스라는 부산 멋쟁이 딱정. 네. 네. 네, 맞습니다.
오호, 재밌습니다. 이야, 흥미롭습니다. 생긴 것 전체적인 건 비슷하지만 실제로 지금 설명한 걸 들으니까는 확실히, 예, 예, 이건 확실히, 예, 예, 차이가 나네요.
네, 조금씩 차이가 나긴 납니다. 네.
이거는요, 확실히 나네요. 자, 그러면 자, 부산호수까지 했습니다. 바로 다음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와하, 이건 뭐 확실히 색감부터가 벌써 그냥 확실히 다르네요.
네. 다른 아종이다고.
예. 이건 어딥니까?
이거는 바로 거제도 아종인 코젠시스.
아, 거제도와 거제도 인근 약간 그쪽에서 잡히는 이게 뭐죠?
네. 네.
아종명이?
코젠시스입니다.
코젠시스. 아, 이게 나름 매력 있어요, 확실히.
네, 아주 남쪽의 최고의 멋쟁이죠, 진짜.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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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도 옛날에 거제도 그 휴양림 쪽에 가서 많이 채집해 봤는데, 이 옆, 예, 옆에 그 개체수 좀 있는 편이고, 옆에가 푸르둥둥하고 전체적으로 좀 매력이 있는 바로 그 거제 멋쟁이 딱정벌레에 관한 말 그런 거 보시죠?
와, 굉장히 많습니다, 정말. 네.
옆에 보라색.
네.
아, 예쁩니다, 예쁩니다, 예쁩니다. 자,
얘네도 이제 남부 멋쟁이 딱정벌레들의 조금 특징이라고 볼 수 있는데 점열이 부산 거랑 비슷하게 좀 있는 둥 마는 둥 자국만 보이는 특징이 있습니다.
예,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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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네요. 어, 그러네요, 그러네요, 그러네요.
네.
아, 그렇습니다. 아, 맞습니다, 맞습니다. 확실히 이쪽 거랑 비교하면은 이쪽은 확실히 이렇게 막, 그런데 이쪽으로 오면은 진짜 이렇게 좀, 예, 있는 둥 마는 둥.
네.
아하, 그렇군요. 좋습니다. 자, 이제 반했습니다. 넘어갑니다. 이쪽으로 시작.
어? 요건 또 뭐야?
그거는 완전 빨간색인데 멋쟁이가 홍단 딱정벌레 같죠?
그러니까요. 어허, 이건 확실히 다릅니다.
이, 네, 이건
약간 홍단 같은 느낌이 나는 약간 불구스름한.
홍단 같지만 멋쟁이 딱정벌레입니다.
예, 요건 어딥니까?
이거는 주왕산에서 발표된 주왕 멋쟁이 딱정벌레입니다.
아, 바로 이게 주황산. 사실 제가 요번에 그 울진 가서 이걸 채집했지 않습니까?
네. 네, 맞습니다. 네.
처음에 홍단인 줄 알았어요.
네, 맞아요. 많이 빨갛죠?
랜턴을 딱 비치니까 어, 홍단 했는데 가보니까는 멋쟁이더라고.
멋쟁이. 네.
어, 이거는 지역이 그러면 어느 정도 됩니까?
이거는 제가 이제 주왕산 근처에서 직접 잡은 주왕 멋쟁이 딱정벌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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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이건 아, 아, 아종명이 어떻게 됩니까, 이거는?
가장 이제 모식산지 가까운 곳에서 얘는 팔라티라고 이제 사람 이름을 딴 아종입니다.
아하. 아하. 그러면 주황산, 뭐 울진 이쪽에 있는 그쪽 것들이 바로 요 아종이라는 거죠.
네. 네.
음, 불그스름한 느낌을 나는. 아하. 요 잠시 생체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이놈이 울진산. 울진산입니다. 딱 봐도 처음에 이렇게 보면은 꼭 홍단 같죠? 예, 바로 이 지역의 특징이 바로 이렇습니다. 아하, 그렇군요. 이것이 바로 주황산 인근에서 나오는 그 아종이고요.
네.
하하, 좋습니다. 진짜 홍단 같아요, 진짜. 그리고 라이트 비치면 진짜 홍단 같아요.
맞아요. 근데 이게 표본을 하면은 조금 옅어지는 특징이 있습니다.
음.
옆에 암컷도 약간 녹색빛이 올라오는데 그게 조금 아쉽습니다.
아하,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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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붉은색이 원래 좀 그런 게 좀 있죠.
네.
자, 다음은 우와, 진짜 이 아름다운 이거 뭡니까?
와, 이건 바로 강원 멋쟁이 딱정벌레입니다.
강원 멋쟁이.
네.
이야, 하하하.
아종명으로는 태백산엔시스.
아, 태백산엔시스 누구나 좋아하는 아주 뭐 진짜 멋쟁이죠.
네. 네.
아, 너무 예쁩니다.
이제 두 가지 타입이 있잖아요. 초록색과 파란색.
예, 예, 예. 여기 지금 음.
보통은 파란색 같은 경우는 이제 태백산, 오대산 이쪽 태백산맥 본 줄기에서 파란색이 주로 나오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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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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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예, 예.
이제 좀 서쪽으로 가면은 녹색 타입이 주로 나옵니다.
음, 요건 지역이 어딥니까?
왼쪽은 청옥산이라는 곳이고요.
아, 청옥산.
오른쪽은 이제 여기가 운두령 인근입니다.
아하, 그렇군요. 자, 매력적인 태백산엔시스?
네.
이야, 멋있습니다, 진짜. 최고입니다, 최고. 자, 그러면 바로 그 옆에 거 한번 가보겠습니다. 오, 요거, 오호, 요거 봐라. 요것도 색감이 아주 특이하군요.
이것은 네. 지리 멋쟁이 딱정벌레.
아, 바로 지리산에 살고 있는, 야, 요거는 어디하고 비슷하다고 봐야 되나?
네.
거제하고 비슷한 건가?
거제하고 많이 비슷하고 헷갈려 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그죠? 그죠? 예. 요것도 그러면 약간 차이가 납니까? 거제도 거하고 어떻습니까?
거제덕구하고 솔직히 크게 차이가 나는지는 모르겠습니다. 근데 이제 느낌이라고 하죠.
아하.
이제 그런 거를 생각했을 때는 뭔가 그래서 사진만 봤을 때, 어, 이건 거제고 이거는 지리산인데 전문가가 되면 그 정도 느낌이 옵니다.
아하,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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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딱 감이 온다 이거죠.
네.
아, 이건 지리고 저거는 거제고.
네.
어쨌든 확실히 특징이 있습니다. 이것은 바로 그러면 아종명이 뭡니까?
옵튜시페니스라고 좀 이건 라틴어인데요.
아하, 어렵네요.
네.
음, 자, 지리산에 살고 있는 바로 지리멋쟁이 딱정벌레를 보고 계십니다.
네.
자, 이제 마지막 놈 보겠습니다. 어? 요거 봐라. 요거는 또 그냥 뭐 멋쟁이랑 약간 유사하네요.
네. 이것은 제주 멋쟁이 딱정벌레.
아하, 바로 이것이 제주 멋쟁이 딱정벌레.
네. 얘네는 특징이 이제 일반 멋쟁이처럼 생겼는데 크기가 많이 작고요.
아하, 예, 예. 예.
다른 아종보다.
그죠? 크기가 약간 작죠?
네. 그리고 이제 딱지 날개가 푸르스름한 게 다른 아종과 크게 구별되는 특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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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보십시오. 확실히 색감이 좀, 예, 약간 좋습니다.
완전 남색빛이 나죠?
그리고 크기가 다른 것보다 약간 작습니다. 한번 비교해 보십시오.
네.
전체적으로 봤을 때 약간 작죠, 크기가.
네.
이것이 바로 제주 멋쟁이 딱정벌레의 특징 되겠습니다.
네.
와, 아, 진짜 멋쟁이 딱정벌레가 어디든지 살잖아요, 사실 우리나라에.
맞습니다.
그런데 알고 보니까 총 여덟 아종밖에 안 되는군요. 요거 한번 도전해 볼 만한데요, 그냥 올콜.
네, 맞습니다. 뭐 근데 나중에 또 새로운 아종이 발견될 수도 있죠.
아하. 음, 음. 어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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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허.
우리나라 이제 아주 산이 깊고 강도 많고 그러다 보니까.
아하, 또 특이한 섬에서 또 발견될 수도 있고요.
네.
어쩌다가 그건 모르죠, 앞으로.
지금까지는 여덟 아종입니다. 아무튼.
음, 자, 오늘은 바로 대한민국의 멋쟁이 딱정벌레 여덟 아종에 대해서 공부해 보았습니다. 오늘 구독자 표본자랑에 표본을 제공해 주신 송민규님 너무 감사드리고요. 앞으로 더 또 딴 것도 좀 부탁드립니다.
네, 알겠습니다. <laughs>
아하, 멋쟁이 딱정벌레 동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만천입니다. 와, 진짜 최고다. 만바.
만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